네, 이제 조회 작업을 해볼 건데요. 조회 작업은 이벤트 프로시저라는 거를 가지고 할 거예요. 대표적으로 filter 문제가 제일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filter 구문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filter, me점 filter는 내 거에 이제 어, 내 자신이란 뜻이죠. me는. me는 생략해도 되는데 대부분 같이 묶어서 좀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me점 filter는 조건식 이렇게 들어가시는데, 자, 네. 이게 보시면 me점 filter on은 진실 이렇게 얘네 두 개가 짝꿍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true라고 해주시면 그 필터링에 맞는 조건에 맞는 거를 지정해 달라는 거고, filter on을 false로 해주시면 필터가 해제하게 해달라는 거거든요. 여기 false라고 넣으시면 해제가 되세요. 그래서 얘네 두 개가 짝꿍이고 요것들을 이제 알아두시면 되는데, me점 filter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네, 제가 요 문제를 먼저 풀어놨거든요. 조회 일 완성의 사 분이라는 곳에도 풀어놨는데, 뭐냐면 이 여기 컨트롤에 해당되는 얘를 눌렀을 때 찾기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찾아지게, 십이 나오라는 걸 찾아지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필터 되는 거죠. 십육 이렇게. 그쵸? 그래서 그거에 대한 문제가 지금 네, 여기에 나와 있는 문제야. 조회 공일 폼에 now 수강생 찾기에서 수강 코드를 선택하고 찾기 버튼을 클릭하면, 자, 얘가 이벤트가 돼요. 이벤트라는 거는 어, 사용자가 어떤 행위를 취했을 때 버튼을 클릭하거나 더블 클릭하거나 마우스를 그 버튼에다가 갖다 댔을 때, 뭐 이런 행위를 취했을 때 어, 어떤 것이 되냐면 now 수강생 찾기에 수강 코드를, 그죠? 아까 전처럼 십이 now를 선택했을 때 얘 찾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되는 레코드가 보여주는 기능을 하는 것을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filter, filter나 filter on의 속성을 이용해서 이벤트 프로시저를 작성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됐고요. 해제 버튼을 클릭하면 해제가 되도록 해달라는 거는 이제 filter on false로 하라는 뜻이죠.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 보고서 조회 공일을 가지고 왔고요. 네, 조회 공일 폼에다가 했기 때문에 하실 건데, 지금 열기 하시기 전에 디자인 보기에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now 수강생 찾기를 빨리 찾아주시는 게 좋으세요. 자, 여기에 이제 now 수강생 찾기인데, now 수강생 찾기에서 어, 여기에 수강 코드가, 수강 코드가 어디예요? 그죠? 이 수강 코드가, 어, 여기 있는 수강 코드가, 어, 입력되면 어디에? 여기, 여기에, 예, 선택하면 그거를 찾기를 누르는 순간 그거에 해당되는 레코드를 나오게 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어, 들어, 들어와 있는 찾기가 가능한 것은 이제 이 컨트롤 콤보 상자 now 수강생 찾기고요. 여기 뭐가 들어가면 수강 코드가 들어가면 찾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얘를 잡고요. 얘를 잡고 이벤트에 가서 클릭했을 때 여기를 보시면 되는데, 여기 땡땡땡 얘가 작성기거든요. 얘를 누르면 이렇게 떠요. 작성기에서 어떤 걸 할 거냐 이렇게 뜨는데, 자, 문제에 이벤트 프로시저를 이용하라 혹은 filter나 filter on 속성을 이용하라 그러면 코드 작성기로 하셔야 돼요. 아, 코드 작성기로 하시는데, 어, 식 작성기는 뭐냐면 간단한 식을 작성할 때 쓰이는 거예요. 여기 있는 식들을 이용해서 간단한 식을 작성할 때 쓰이는 거고요. 매크로 작성기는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 매크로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 문제에서는 매크로 함수를 이용하세요, 매크로를 이용하세요 이런 말이 나오면 매크로 작성기로 하시고요. 그런 말이 없고 이벤트 프로시저를 작성하시오 혹은 네, filter나 filter on 속성을 이용하시오 이러시면 우리는 코드 작성기로 해주셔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면은 유찾기 클릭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떠요. 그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음, 뜨시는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me자 filter는 조건식, 그리고, 어, me자 filter on은 진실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me자, 음, filter 이러면 뜻이죠. 필터는 그쵸? 조건식 이렇게 적어주세요. 이거부터 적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조건식 이렇게 적고요. 그다음 me점, 음, me점 filter on은 네, filter on은 네, 진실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더블 클릭하셔서 요거부터 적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적은 상태에서 이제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조건이 지금 뭐냐면 now 수강생 찾기 컨트롤에 수강 코드가 들어가면이에요. 이거는 먼저 순서가 바뀌어도 되는데 그대로 적어볼게요. 그럼 now now 음, 수강생 찾기, 수강생 찾기, 네, 테스트 상자에 뭐가 들어가면 수강 코드가 들어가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건 순서를 바꿔도 되지만 우리는 어, 약속을 할게요. 수강 코드는 네, 컨트롤, 필드는 컨트롤 이런 식으로 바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동일하게. 네, 이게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지만 네, 우리는 동일하게 음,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필드는 컨트롤해서 네, 수강 코드가 now 수강생 찾기 테스트 상자에 들어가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들어갔을 때 filter를 해라. 어, 그래서 그 조건을 만족하면 나타나게 해라. true 해라. 이거죠. 근데 이 조건식이라는 것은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이런 식으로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음, now 수강생 찾기가 문자이면 작은 따옴표로 묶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먼저 자, 여기 교재에 있는 것처럼 작은 따옴표로 문자인지 숫자인지에 따라서 해주시는데 숫자일 때는 생략해 주시고요. 문자일 경우에는 작은 따옴표로 묶고 날짜일 경우에는 샵으로 묶고요. 여기에서 일부분만으로도 검색을 하고 싶다. 이러면 like를 는 대신에 like랑 저 포함할 거다라면 와일드카드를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근데 now 수강생 찾기 조금 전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십이 now, 십삼 now 이렇게 문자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작은 따옴표로, 네, 작은 따옴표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시고요. 그쵸? 자, 여기다가 우리가 두 번째 할 게 뭐냐면, 어, 작은 따옴표까지 해서 묶어주시면 돼요. 즉, 컨트롤을 왕따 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작은 따옴표를, 네, 해서 포함해서 컨트롤을 왕따 시켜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호 따옴표, 쌍따옴, 호 따옴표, 쌍따옴표, 호쌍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쌍호쌍, 그죠? 여기가 조건식을 이렇게 묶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컨트롤 왕따 시켜준 상태에서 왕따를 시켜주고 그냥 냅두시면 안 되고 ampersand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Ampersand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된다. 그럼 수강코드에 now 수강생 찾기가 들어가면 어, 그 필터가 진행되도록 해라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X 하시고, 예. X 하셔도 저장이 되시는 거 아시죠? 그래서 보시면 어?
자, 잘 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저장하셔서 폼 보기에 들어가신 다음에 자, 우리가 수강 코드를 입력했을 때 찾기 버튼 잘 되죠. 음. 자, 이렇게 잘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만약에 수강 코드를 필드 잘 모르겠다. 그러면 now 수강생 찾기 뭐가 들어가야 돼요? 똑같은 얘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자, 얘가 필드명이 뭔지 모르겠다 그러면 얘를 찍고 컨트롤 원 번에 오셔서 아, 얘가 수강 코드로 돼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다가도 똑같이 네, 적어주시면 돼요. 네, 나, 그, now 수강생 찾기에는 컨트롤, 필드는 컨트롤. 그러니까 now 수강생 찾기 들어간 게 수강 코드니까 수강 코드는 now 수강생 찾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자, 어렵지는 않으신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꼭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론을 보시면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문자일 경우에 작은 따옴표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숫자일 경우에는 작은 따옴표가 생략이 되니까 수강 코드, 그 다음에 ampersand로 네, 컨트롤만 연결시켜주면 되시죠. 자, 그 다음 문제 보시면 이제 어, 포함하는 거는 는을 빼고 여기 문자다 이러면 와일드카드를 양쪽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호 따옴표, 그죠? 와일드카드 쌍따옴표 호 와일드 쌍, 여기는 그죠? 쌍, 그 다음 와일드카드 호 쌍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날짜의 경우에는 작은 별 대신에 샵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했었, 했는데, 자, 여러분들 한번 요걸 한번 풀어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거든요. 예, 한번 풀어보시고요. 정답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맞춰보시는 것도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해제 버튼은 네, 얘기한 것처럼 filter on은 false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처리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예, 처리 작업은 docmd 점 openform이 이제 짝꿍이 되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이제 폼을 열 때에는 docmd 점 openform이 되시고, 어, 보고서를 열 때에는 docmd 점 openreport, query를 열 때에는 docmd 점 openQuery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근데 docmd openform 해주시고 폼 이름, 보고서는 보고서 이름이 들어가는 거죠. 컴마 찍고 보기 형식, 컴마 찍고 필터명, 컴마 찍고 조건식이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조건식은 앞에서 했던 조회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 여기에서는 이제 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docnd openform 하셔가지고 조건이 없으면 폼 이름만 적어주셔도 나와요. 근데 만약에 조건이 있으면 적어서 주셔야 되는데 보기 형식이나 필터명이 없다 이러면 거의 필터명은 없어요. 음, 필터명은 필터를 쓰는 것이 아니라 조건으로 이제 그 조건에 만족하는 거를 어, 열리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필터는 거의 컴의 일급에서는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기 형식에 대한 언급이 있을 경우에는 보기 형식 지정해 주시고 만약에 없을 때에는 저렇게 비워두시면 되시거든요. 실질적으로 처리 일에 대한 문제를 제가 풀어왔거든요. 인강내역. 네. 그래서 열기를 해주시면 뭐냐면 지금 이정원 강사로 해놨잖아요. 그렇죠? 이, 이 컨트롤에, 이 담당 강사라는 컨트롤에 담당 강사 해당되는 필드가 들어갔을 경우 어, 이정원이라는 어, 이렇게 수강생 명단이 뜨는 거죠. 이정원 강사님 수업을 듣는. 그러면 제가 여기다 만약에 제 이름 지선영이라고 해서 수강생 명단하면 지선영이라는 게 쭉 뜨는 거죠. 자, 이렇게 해주는 것이 이제 어, docnd 뭐 openform, openreport, openQuery 이런 것들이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실제적으로 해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려볼게요. 네, 디자인 보기 가셔서 자, 속성 시트는 지금 당분간 안 쓸 거니까 없애고요. 자, 수강생 버튼을 네, 클릭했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네, 이벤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자, 문제 보시면 인강 내역 공일 폼에 그럼 인강 내역 공일 폼을 가지고 왔거든요. 네, 폼을 가지고 오고 예, 수강생 명단, 음, now 수강생 명단, 네, 수강생 명단으로 되어 있고 텍스트 상, 그 명령 단추는 네, now 수강생 명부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이거를 클릭했을 때 그러면 여기 클릭 땡땡땡 가셔서 하시는데 자, 문제 필터에서 아시겠지만 이런 뭐래요? 프로시저를 이용하거나 이런 것들을 구현하도록 하라고 했을 때에는 매크로라는 말이 없고 음, 이벤트를 이용하라든지 프로시저를 이용하라든지 이런 말이 나오시면 우리가 코드 작성기로 하셔야 된다고 그랬죠. 자, 코드 작성기를 열어주신 상태에서 네, 화면을 좀 해서 예, now 수강생 명부를 클릭했을 때 어떻게 해달라고요? 네, docnd 점 openform 그냥 저 얘는 좀 외워두셔야 되겠죠. nd 점 네, 오픈 네, 폼 이렇게 하면 뜨죠. 자, 여기서 한 칸 띄셔야 되고요. 폼 이름이 네, 수강생 대장 수강생 대장 이렇게 해서 적어주시면 돼요. 수강생 대장 폼을 음, 열리도록 하시오. 여기 이렇게 돼 있죠. 수강생 대장 폼이 열리도록. 그래서 우리가 폼 이름 수강생 대장이라고 했고요. 여는 방식에 대해서는 없어요. 그러면 생략 해주시고 필터명은 예, 컴마 일곱에서 안 나오기 때문에 생략해 주시고, 자, 여기에다가 똑같이 조건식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적어놓고, 그죠? 적어놓고 조건식을 확인해 보면 뭐라 그랬냐면 담당 강사에, 네, 여기 담당 강사, 여기, 어, 근데 얘도 테스트 상자 이름도 담당 강사네요. 근데 담당 강사에, 그죠? 뭐가 들어가면 담당 강사라는 어, 필드명이 들어가면이 되는 거잖아요. 조건, 조건식에 예, 이렇게 필드명과 테스트 상자가 동일할 경우에 있어요. 그럼 담당 강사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담당 강사에 좀 전에 보셨다시피 이정원, 지선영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문자죠. 그러면 예, 작은 따옴표로 묶어주시고, 작은 따옴표로 네, 묶어주시고, 그쵸? 이 작은 따옴표를 가지고 다시 한번 묶어서 컨트롤만 왕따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컨트롤만 왕따를 시켜주시고요. 그쵸? 마지막에 ampersand를 연결해 줘야 되는데, 자, ampersand는 양쪽으로 꼭 띄어쓰기를 해야 된다 그랬죠. 자, 이거는 우리가 엑셀 할 때도 계속 얘기했어요. ampersand라는 연산자를 이용할 거면 양쪽을 꼭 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엑셀 하셔도 들어가시는 거 아시죠? 자, 네. 그래서 자, 이벤트, 음, 지금 수강생 변동이라는 이벤트를 했는데, 자, 저장하신 다음에 폼 보기를 들어가시면 얘를 누를 때 이렇게 지선영이라는 강사에 수강하는 수강생들이 확인되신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들어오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거 openreport도 마찬가지로 openQuery도 똑같이 그렇거든요. 닫기는 네, docnd close라는 방법을 사용하세요. 자, 그 설명을 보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으셔서 자, 이거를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죠? 음, 뭐 간단하기 때문에 해드려도 크게 문제는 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자, docnd close 얘도 뒤에 부분을 조건이 정확하게 없으시면 네, 간단하게 docnd 네, 점, 네, close 하셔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docnd close 부분도 음, 보시면 네, 음, 매크로 뭐 어, 매크로를 이용을 하거나 이렇게 되시면 이제 문제가 되시고 어, 이거 자체가 이제 어, 폼 이름이나 저장 여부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으면 문제에 그거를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념 문제에서는 그냥 docnd close만 예, 다루도록 할 거예요. 기출문제 들어가서 그래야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닫기 버튼 누르면 이렇게 닫아지는 거죠. 어렵지는 않으신 내용이었습니다. 네네. 네, 여기 도크엔드는 여기서 끝낼 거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네, openreport나 openQuery에 대해서도 한번 해보시고요. 네, apply filter라는 매크로 함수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